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scanf 할 때 왜 변수의 주소를 인자로 넘겨주는지 설명을 해달래요. 자, 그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include 한 다음에 그다음 이런 거 하죠. stdio.h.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얘는 표준 입력, 표준 출력 이런 겁니다. 이런 거. Standard input output 그런 거죠. 그래서 여태까지 우리가 쓰고 있던 표준 출력은 뭐였죠? 이런 거죠. Print f hi 이런 거. 이런 거고요. Print f가 여러분이 이거를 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표준 입력은 이거죠. Scan f 이런 거. 여러분이 얘를 쓰려면 얘도 무조건 이걸 쓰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표준 출력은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모니터로 출력한다 라고 하시면 되고, 표준 입력은 키보드로부터 정보를 입력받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int main 하시고 return, 이건 기본적으로 써 넣어야 되죠. 이제 여기서 int age print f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한 다음에 scan f 하고 %d. 자, int age라는 공간을 만들고 그 다음 printf를 한 다음에 scanf. 자, 근데 여기서 %d 이게 뭐냐면 decimal, 그러니까 요구사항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d가 decimal이면 이건 뭘까요? 이거 정수였죠? int. 그럼 얘는 뭘 달라고 하는 거죠? 얘는 실수를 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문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식을 시킬 때 원하는 주문만 하고 끝내는가요? 여기서 저 파스타 하나만 배달해주세요 하고 끝나나요? 아니죠. 주소를 알려줘야 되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Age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닐까요?
이거는 안 돼요. 근데 왜 안 될까요? 자, 왜 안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왜 아닌지. 사실상 scanf가 원하는 것은 그런 거예요. 자, 보시면 그림을 한번 잘 보세요. 자, 여기에 이제 음식점이 있고, 음식점. 그 다음 여기에 우리 집이 있다고 해볼게요. 우리 집. 우리 집은 아파트인데 이제 또 여기에 제 방 호수, 그 번호 수가 있습니다. 번호. 이제 여기서 요청을 하는 거예요. 여기로. 이렇게. 뭘 요청을 하냐? 바로 %d 하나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그걸 어디에다 갖다 달라고 해야 돼요? 바로 여기다 갖다 달라고 해야겠죠? 뭐 1, 2, 3, 1, 2, 4 이런 식으로. 이 안에 만약에 이런 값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과연 이 음식점에서 원하는 것은 우리 방 안에 1, 2, 4가 들어있다. 이걸 궁금해할까요? 아니겠죠. 우리 방 주소를 궁금해하겠죠, 당연히. 이 음식점에서는 여기 안에 1, 2, 4가 들어있던 아니면 뭐 1, 2, 5가 들어있던 그거는 하나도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이 방이 어디 있는지가 궁금한 거지. 어차피 이거 1, 2, 4 들어있어도 의미가 없는 게 얘는 음식을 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이 데이터 다 날아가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네, 그런 것처럼 이 age가 사실상 뭘 준 거다? 5를 준 거다. 그럼 scanf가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내가 너 대신 그 숫자를 하나 입력받았어. 근데 이거 어디에다 넣어줄까? 라고 물어를 봤는데 우리가 얘한테 5라고 다 대답을 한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얘를 기만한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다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걸 넣어주면은 자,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주문하다. 초밥 뭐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 323-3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이렇게.
%d는 뭐다? 먹고 싶은 음식. 그리고 여기로 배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주소. scanf가 주문하는 겁니다. 주문. 정수 하나만 배달해주세요 라고 해서 키보드한테 입력을 받아서 그리고 그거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얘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얘가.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배열에다 한번 해볼게요. Int ages 3 printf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자, 이렇게. 자, ages 3 이렇게 하면 숫자 몇 개를 저장할 수 있다? 3개를 저장할 수 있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처음 사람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고 scanf d 시간이 많이 없네요. Ages 0. 자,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이게 사실상 뭐의 줄임 표현이었죠? Ages 이거의 줄임 표현이란 거 아시죠, 이제? Age는 누구의 주소? 지금 여거는 첫 번째 공간의 주소잖아요. 첫 번째 공간 안에 들어있는 값을 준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방 안에 곰돌이 인형이 들어있다 해볼게요. 그 곰돌이 인형을 scanf한테 준 거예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건 그 곰돌이 인형이 어디에 들어있는지 그 주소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거겠죠? 세 번째는 당연히 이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거를 배열 문법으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이렇게 쓰면 되고, 이렇게 쓰면 된다.
근데 여기서 또 빠진 게 있죠? 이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뭐다? 아까 말했듯이 이거를 무조건 붙여야 된다. 이런 식으로 주소를 줘야 됩니다. 주소. 보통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게 편하니까. 그래서 곰돌이 인형을 주는 게 아니라 곰돌이 인형이 어디 있는지 그 주소를 주는 게 정확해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